안녕하세요. 전 오스트리아에서 온 케이디입니다. 오늘 탐험에 왔는데 여기에 있는 거의 천오백 미터 높은 소백산 비로봉까지 올라가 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따가 패러글라이딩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해요. 재밌을 것 같아요.
케이디와 함께하는 소백산 국립공원 기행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딘가 독특한 통로를 지나 케이디가 오른 곳은?
와, 풍경 너무 예쁘다. 어? 단풍도 좀 들었네.
바로 소백산과 단양 시내 그리고 남한강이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스카이워크. 전망대 정상에는 하늘길이라는 강화유리로 만들어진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 서면 마치 기암절벽 위에 서 있는 듯 아찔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기행의 테마를 모험으로 정하기라도 한 걸까요? 케이디, 전망대에 이어 집와이어까지 아주 작정하고 단단히 준비한 모양인데요.
네. 와, 잡았다. 아, 진짜 재밌어요. 생각보다 빨라요. 진짜 빨라요. <laughs> 와.
아침부터 격한 액티비티로 시원하게 잠을 깨운 케이디. 오늘 기행도 이렇게 힘찬 발걸음으로 끝까지 신나게 즐겨보자고요.
안녕하세요. 전 오스트리아에서 온 케이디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소백산 북부사무소 자연환경해설사 박지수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저는 소백산에 와서 이제 비로봉까지 올라가려고 하는데 혹시 같이 가주실 수 있으세요?
아, 네, 지금 단풍도 너무 예쁘게 들어서 딱 좋을 때 오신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네!
네.
소백산의 여러 탐방로 중 천동계곡 탐방로를 이용하면 누구나 쉽게 비로봉 정상까지 오를 수 있습니다. 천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출발해 비로봉까지 가는 이 코스는 편도 육 점 팔 킬로미터, 약 세 시간이 소요되는 길인데요. 비교적 완만해서 소백산을 찾는 이들이 가장 선호하는 탐방로기도 합니다. 곧게 잘 닦여진 길이 아닌 손때 묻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오솔길을 따라 부지런히 발걸음을 옮겨보는데요. 앙상한 나뭇가지를 통해 그대로 드러나는 계절과 계절 사이의 변화에 사뭇 자연의 힘을 느끼게 됩니다.
와, 여기 이끼 진짜 많네요.
네, 꼭 양탄자 깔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음,
아무래도 우리가 이 서울이나 이런 도시에서는 이끼 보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죠?
맞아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이 이끼가 있다는 건 자연이 건강하다는 증거인데요. 그 이유가 이끼는 보시다시피 뿌리가 없어요.
음.
그래서 이끼가 이 온몸으로 수분이랑 양분을 막 빨아먹는데 공기가 안 좋은 곳에서는 먹을 게 없으니까 자랄 수가 없겠죠. 음, 그래서 이끼가 있다는 건 이 자연이 그만큼 건강하다는 증거예요.
아, 음.
소백산의 건강 척도를 가능케 하는 이끼. 이곳의 물과 흙이 얼마나 깨끗한지 푸른 이끼가 본연의 생명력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또 소백산은 천상의 화원이라 불립니다. 각양각색의 야생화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가을이면 투구꽃, 구절초 등 다채로운 들꽃들이 가을 정원을 연출해서 환상적인 풍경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척박한 돌밭길과 흙길, 그리고 돌계단이 이어지는 탐방로. 조금은 힘이 들지만 이따금 불어오는 산바람이 산행의 피로를 잊게 하는데요. 그 끝에서 만날 비로봉의 풍광을 기대하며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갑니다.
와, 여기 경치 너무 멋있네요.
와, 네, 멋있죠? 네.
와,
우리가 이렇게 숲길만 올라오다가 이렇게 탁 트인 이런 풍경을 보니까 좀 마음이, 예, 탁 트이는 것 같죠?
아, 맞아요.
네. 어, 또 색다른 풍경이 펼쳐지네요.
진짜 그림 같아요.
네. 여기서 보니까 이제 가을 단풍이 드는 것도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산 다 이렇게 안개에서 올라오잖아요.
음. 네네.
그거 너무 멋있어요.
음, 진짜 그림 같죠? 이렇게 첩첩산중에 안개 이렇게.
음, 이 나무 진짜 특이하게 생겼네요.
네, 너무 멋있죠?
네.
나무가 꼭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나무가 바로 주목나무인데 이건 지금 이제 죽어서 이 자리를 지키고, 지키고 있는데 천년, 그러니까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산다는, 네, 주목나무의 고사목입니다.
와,
네, 멋있죠?
여기 안에 진짜 아무것도 없네요.
네, 없어요. <laughs>
아, 너무 신기하다.
죽어서도 천년을 산다고 하니까 참 대단한 나무죠.
와.
네.
천년의 세월을 고스란히 간직한 주목. 주목은 소백산 비로봉 근처에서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네, 케이 저기 나무 보이나요?
네.
너무 멋있죠?
진짜 멋있어요.
네, 이 나무가 바로 주목이라는 나무예요. 우리 아까 봤던?
아! 아까 봤던!
네, 네, 맞아요. 그 나무는 이제 죽은 나무고 이 나무는 이제 살아있는 주목입니다.
아,
네, 이 주목은 이 춥고 이 악조건 속에서도 천천히 자라서 이렇게 큰 나무가 됐어요. 그래서 이 나무가 뭐 육백 년, 칠백 년 지금 이렇게 된 나무들이에요.
아, 육십 년 말고 육백 년이요?
네. 네, 근데 키가 그렇게 크지 않죠?
우와.
천천히 자라서 이렇게 멋진 나무가 됐어요.
아.
빨간 열매를 맺는 주목. 큰 나무로 자라는데 백 년은 넘게 걸리고 수백 년 동안 자라는 개체도 많다는데요. 수명을 다한 뒤에도 고사목으로 생명력을 이어가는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자, 조금만 더 힘내볼까요? 곧 눈앞에 멋진 풍광이 펼쳐집니다.
와, 대박!
너무 좋죠? 네.
너무 멋있어요.
네.
진짜 정상까지 올라온 거 잘했네요. <laughs>
저기 멀리 보이는 저기가 바로 영주고요. 어, 경북 영주, 그리고 우리가 올라온 곳이 충북 단양, 도를 넘어왔어요.
아,
네. 그래서 이렇게, 네, 네, 네.
아, 영주 단양.
그래서 소백산이 워낙 큰 산이다 보니까 저쪽에 영주, 단양, 그리고 이 옆쪽으로 가면 봉화라는 지역이 있어요. 이 세 지역을 다 아우르고 있을 만큼 아주 큰 산이에요.
음,
네.
엄청 멀리까지 보네요.
네.
발 아래 펼쳐진 능선에 감탄이 나오네요. 고도가 높아지고 바람을 막아주던 숲도 없는 능선을 걷다 보니 산바람이 더욱 거세짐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래서 소백산의 겨울엔 칼바람이 있다고 하나 봅니다.
여기에서 경치 진짜 잘 보이네요.
네. 이 능선길이라서 어, 경치를 감상하면서 이렇게 걷기가 참 좋죠. 아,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길이 백두대간, 네.
음,
이 등줄기를 따라서 이렇게 걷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드디어 정상 보이네요.
<laughs> 네, 맞아요.
<laughs>
<laughs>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음.
능선 따라 걷는 두 사람의 모습이 무척 목가적인 풍경을 자아냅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온통 능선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형제봉, 신선봉, 국망봉, 비로봉, 연화봉, 그리고 도솔봉으로 이어지는 소백산 능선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은 풍광을 연출합니다. 도란도란 얘기를 나누다 보니 어느새 힘든 것도 잊은 채 걸음을 재촉하는데요.
마침내 소백산의 주봉이자 최고봉인 해발 천사백삼십구 미터 지점 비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오, 비로봉이다.
와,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좋죠.
와, 대박!
아, 케이디 수고했어요.
아, 아!
파이팅! 아!
너무 예쁘다. 우리 드디어 정상까지 왔네요.
네, 너무 좋죠. 네, 우리가
아, 근데 허벅지 진짜 <laughs> 불타는 느낌이에요.
뜨끈뜨끈하죠?
와!
<laughs> 네, 이렇게 보니까 또 힘들게 올라온 보람이 있죠.
음.
네. 아, 혹시 케이디 여기 소백산 말고 한국에서 또 다른 산들 혹시 가본 적 있으세요?
다른 산에도 가봤는데, 근데 이런 경치 진짜 처음이에요.
네. 어, 좀 색다르죠? 오스트리아에서도 산에 많이 혹시 가봤어요?
네, 오스트리아를 많이 가봤는데, 오스트리아에 알프스 있으니까 거기 큰 산 진짜 많아요.
네, 아우. 엄청, 어, 엄청 높겠네요.
네.
네.
그래서 그거랑 비교하면 한국 산 좀 아기자기해요.
막힘없이 아름다운 곡선을 가진 소백산의 능선. 산세마저 부드럽게 느껴지는데요. 부처님의 빛과 지혜의 빛이 세상을 두루 비춘다는 뜻을 담은 비로봉 그 이름처럼 늘 세상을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바라봅니다.
네, 일 때문에 자주 오는 산이긴 한데, 어, 케이디랑 함께해서 오늘 더 특별했던 것 같고요. 어, 이 지혜의 빛이 비추는 이 비로봉에서 케이디도 좋은 기운 받아갔으면 좋겠고, 저 또한 오늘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소백산 비로봉까지 올라오는 거 쉽지 않았지만 정말 보람이 있었어요. 일단 너무너무 아름답고 그리고 이 확 트인 경치를 보면 정말 마음이 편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를 오면 정말 한국의 매력 느낄 수 있어요.
황금빛 초원 위로 파란 하늘이 맞닿은 비로봉. 봄, 여름에 핀다는 철쭉도, 겨울에 볼 수 있다는 상고대도 없지만 가을 산행의 묘미를 제대로 즐겼습니다. 자, 이제 단양의 맛을 즐기러 가볼까요? 윤기 흐르는 수육, 떡갈비, 육회무침 등 한식 한상이 쫙 펼쳐지는데요.
<gasps> 와, 엄청 맛있겠다.
네, 너무 맛있겠죠? 네, 우리 이렇게 산행 힘들게 하고 왔으니까 또 맛있는 거 먹어야죠.
어. 음, 네.
네, 단양은 이렇게 이제 마늘이, 어, 특산품인데 마늘이 자라기 좋은 자연환경이어서 이렇게 마늘을 가지고 다양하게 음식들을 만들어서 이렇게, 어, 즐기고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럼 이 모든 음식에 마늘 들어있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들어있어요. 지금 밥도 마늘이 들어가 있고 반찬도, 그리고 여기 떡갈비도 마늘 떡갈비예요.
와,
네, 너무 맛있겠죠?
음, 진짜 맛있겠다.
네.
아, 사진 꼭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와, 한번 먹어볼까요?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음. 어, 마늘 향.
나요?
<laughs>
어.
음, 음, 음.
어때요?
살짝 마늘 맛이 나네요.
나요? 아, 이제 거기다가 이렇게.
음, 맛있다. 음, 진짜 하나도 맵지 않아요.
괜찮죠?
음, 어, 너무 맛있다.
네.
쫄깃하고 육즙이 넘치는 떡갈비 등 마늘로 할 수 있는 모든 요리가 차려진 단양 마늘 정식에 입이 즐거운데요. 단양은 석회암 지대의 약산성 토양과 큰 일교차 덕분에 마늘이 자라기 좋은 조건을 갖춘 지역입니다. 크기가 작지만 단단한 육종 마늘로 강한 맛과 향을 내는 게 특징인데요. 그 명성으로 탄생한 밥상이 바로 이 마늘 정식입니다. 숨가쁘게 달려온 여정을 뒤로하고 다시 또 무언가 도전에 나선 케이디. 이 수트는 과연 무엇을 하기 위한 걸까요? 강아지와 기념 촬영을 하며 긴장도 풀고 마음의 준비를 해보는데요. 케이디의 다음 도전은 바로 패러글라이딩.
아, 긴장된다. 아, 오케이. 그냥 뛰면 되는 거죠?
앞으로 갈래, 앞으로 달려야 돼.
달려. 달려, 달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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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생각보다 너무 좋다. 와! 아, 너무 예쁘다. 와. 어, 생각보다 하나도 무섭지 않네요. 어, 진짜 긴장했는데. 어, 너무 너무 좋아요. 와. 아, 감사합니다. 한 일 년 네. 다시 고! 와! 우와! <laughs> 와!
잘했어요. 일어나세요.
아, 네. 그 전에 안 탔는지 모르겠어요. 항상 이거 되게 무섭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막상 타보니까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음, 되게 평화롭고 좋고 경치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았어요.
미처 도전해보지 못했던 액티비티로 소백산 국립공원 기행 둘째 날의 포문을 연 케이디. 멀리 오스트리아에서 날아와 한국 생활한 지 칠 년이 되었지만 그동안 한 번도 와보지 못했던 소백산 국립공원을 이제야 제대로 즐겼는데요. 정상에 올라 발 아래의 능선을 품는 짜릿하고도 감동적인 경험을 한 오늘의 시간이 케이디의 한국 생활에 있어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이 되었길 바랍니다. 산을 통해 맛과 멋을 즐기고 하늘까지 산책하는 놀라운 경험. 여러분, 어떠세요? 여기는 하늘 정원이 펼쳐진 곳, 소백산 국립공원입니다.